아, 여기가 어딥니까?
아니, 대숲골이라고 하면 안다.
개수골?
어,
개수골?
네.
대, 대.
대수골?
응, 닭구이 하는데 대숲골.
아, 아마 대수골이 대숲골 가는 데랍니다.
세영이 진짜 발음 많이 세긴 세네, 맞지?
어, 이빨이 쫙쫙 벌어지가지고 이래도 발음 세나 그러면. 저 이래도 발음 셉니까? 여보세요? 어, 이러니까 살짝 아나운서 같은데? 발음 안 세지요? 발음 세나?
지금 미쳤나?
저 발음 셉니까?
어.
아, 근데 이러니까 발음이 안 새는 것 같은데? 또박또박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아, 앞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
그래, 그래라.
여기, 어, 유명한 것 같아요. 어, 저번에 왔는데 맛있긴 맛있더라고요. 이야, 사람들 어마어마하네요. 이거는 산책로, 산책로인데, 와, 좋네요. 와, 이 대나무 양끝 크네, 이거. 살아있네. 와, 한 바퀴 돌았는데, 죄다 대, 대나무 숲이에요. 대나무 숲. 와, 이래 보이 좋네. 이야, 괜찮, 괜찮하네. 대나무가, 와, 상당히 굵어요, 대나무가. 와, 이 내 손인데, 대나무가 상당히 굵습니다. 대나무가 소나무가 뭐. 와, 저기도 죄다 대나무네. 죄다 대나무네. 여기도 그렇고. 와, 또 길이 또 이어지네요. 대나무 길이. 여기는 족구장. 분위기 괜찮, 괜찮하죠. 대나무를 받아 바라보면서, 어? 자, 배고파 죽겠는데, 이제 저도 빠라삐리뽀. 이것저것 다 빠라삐리뽀. 죽어보라 빠라삐리뽀. 자, 일단은, 어, 이게 생닭입니다. 이 생닭이고, 와. 행이 바로, 바로 잡는 게 아니지.
아침에, 새벽에 준비해가지고.
아, 아, 새벽에. 그 다음에 구우면 이래 됩니다. 아, 닭을 이렇게 구워 먹나. 저도 신기했어요, 억수로. 근데 형님, 이게 토종닭이지, 형님. 어, 닭, 닭뼈가, 토종 닭뼈는, 형님, 잠시만요. 토종 닭뼈는, 어, 일반 닭보다 큽니다. 닭구이 시식을 스타트 하겠습니다.
이게 양, 형님, 이게 소금구이지. 소, 아, 양념입니다, 형님.
양념, 양념.
이걸 뭘로 양념을 해주, 아, 간장 같은 걸로 양념을 해가지고, 어, 간은 배겨 있습니다.
간장 같은 거.
어디 가서 와, 오고 갔나?
아, 역시 살아있다. 제 입술은, 음, 먹을 때 확실히, 어, 입술이 바빠집니다. 먹을 때. 입술이 상당히 바빠지죠. 순천에는 일대주가 부산, 어제 보면 부산 술보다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때주가?
다 구워놓고 누가 하고 먹길래 한 시간 동안 우리 구우는데 안 먹겠나? 한 시간 됐나? 한 시간 넘겠다. 이거 우리 여섯 시 반에 예약.
이거는 기존에, 어, 양념이 다 돼 있어가지고 따로 찍어 먹는 게 없어요. 닭구이는.
기름장 정도?
기름장 정도 찍어 먹으려면. 자, 이게 일반 닭 그 날개랑 또 크기가 달라요. 키우는 닭인데 가다 놓고 키우는 게 아니고 풀어가지고 날아가려고, 그 다음에 뛰어댕긴다고 일반 하림이나 이런 닭보다 커요. 일단 이게 무슨 닭이라 하지? 토종닭. 토종닭은 지가 나르는 줄 알아요. 지가. 와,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됩니다. 여기. 여기가 순천에서 누나 소문났죠? 산장 이름이 대숲골이에요. 대숲골. 저는 오리지널 전통 부산 사람이죠. 어, 옆에 분은 오리지널 순천 사람입니다. 원래 어, 희태형님인데 어, 이름이 희태형이에요. 어, 근데 말이 상당히 많으시는 분인데 어, 갑자기 얼음, 얼음이 돼버렸어. 채팅 얼음 부듯이 얼음이 돼버렸다고.
오빠 재밌는 분인데.
응. 나중에 제가 나사를 조금씩 풀 겁니다. 이걸로. 이 드라이버로 나사를 조금씩 풀 거예요.
부산도 잘, 잘 보이냐?
형님?
부산도 달 저렇게 잘 보여?
다른 형님 다 똑같이 보이지. <laughs> 형님, 다른 전국적으로 잘 보입니다, 형님.
공기 안 좋, 공기 안 좋을 거
<laughs> 형님, 별이 잘 안 보이지, 형님. 다른 전국적으로, 형님. 아무리 미세먼지가 많이 낀기도, 형님, 다른 잘 보입니다, 형님.
아니, 여기 요즘, 요즘 잘 보이거든.
<laughs> 어, 저한테 물어보십니다. 어, 희태 형님이 부산도 다른 잘 보이냐? <laughs> 다른 형님 서울도 잘 보입니다.
아, 진짜?
닭날개를 쫙 열어볼게.
계속 아니라고 우기지.
이 다 익었나?
그건 좀, 그건 좀 익었어. 아, 아까
아, 맞습니다. 와, 닭다리가 크, 크기가 누가 봐도 토종닭, 누가 봐도 뛰댕기는 닭, 절대 가치가 걸어댕기는 닭 아닙니다. 누가 봐도 뛰댕기는 닭. 닭구이 맛있죠. 진짜 맛있죠. 이게 조금 맛이 어, 여기서만 즐길 수 있는 맛 상당히 특이합니다. 대한민국이라면 어, 음식하면 전라도가 일 번이죠. 솔직하게.